선생님 신속으로 굴러가는 게 좋은데 그런 것들이 자기 이익을 더 추구하는 거거든요.
예. 네.
근데 여야 공이 이런 것들은 가능하면 좀 자제하고 뭐 미진한 부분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조사가 좀 너무 느리게 된다든가
시지원 아우준 애니투
네.
아니면 뭐 조사가 제대로 안 된다든가 이런 거를 가지고 시스템에 입각해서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이건 만약에 뭐 이게 사실로 드러난다면 사실을 이길 수 있는 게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네.
드러난다면 그 대통령께서도 녹참 마속의 심정으로 정말 그 뭐 잘못을 그 지적하고 단죄할 것은 단죄하시고 그 국민만 보고 그 촛불 정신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3 커트. 카메라 2 커트.
근데 과거에 이 블랙리스트 논란이 됐을 때도 물론 문화계 인사 전반에 대한 블랙리스트에 대한 건 차치하고라도 정부나 아니면 정부가 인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까지
지나치게 뭐 그거를 인사에 개입했다라고 비난만 하기엔 또 어려운 구조 아닌가요, 우리 사회가?
카메라 5 커트,
지금 그 이전에 이제 그 되돌아가 보면
3 커트,
예.
그 노무현 그 정권에서 그 MB 정권으로 그 바뀌었을 때 산하 공공기관의 임원들 중에 이제 그 정권이
예.
ME2 이게 잠시만요.
바뀌었으니까 사퇴하고 나가라.
네.
뭐 그런 얘기, 그런 그 상황에서 거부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임기가 보장돼 있다.
ME2 1,
그 임기까지는 있어야 된다.
네.
뭐 아니다 나가라 뭐 해서 그 갈등이 있었던 데가 있었단 말이죠.
카메라 3 커트,
그러니까 지금 저는 시대가 변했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이 그 문재인 그 정부에서 과거 정권에 대해서 배제할 사람들 뭐 리스트 만들고 아니면은 그 공무원들이라든가 이런 데서 배제하고 어쩌고 하는 이런 리스트를 만들어서 관리하던 것 자체를 직권남용, 예, 권리행사 방해로 기소하고 했기 때문에 이 정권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시대가 그렇게 변한 거고, 그래서 임기가 보장된, 임기가 있는 그 공공기관의 임원들은 이제 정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그 임기까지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야 되는 거고,
ME2 스타트,
네.
그 사람이 직무상의 잘못이 있다면 당연히 그거는 경질이 되는 거지만, 뭐 이 사람은 우리 쪽 사람이고 전 정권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네.
카메라 3 커트,
감사를 해서 업무 추진비 같은 거에 조금이라도 뭐 문제가 있다면 그거 터트려서 망신 주면서 내보내고 하는 그런 그 악순환, 악습은 지금 이제 없어져야 된다는 거죠.
네.
이 지금 환경부, 한국환경공단의 경우에도 그런 악습을 이 정권에서 했다는 의혹이 지금 일부 증거가 나온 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렇게 정권이 바뀌다 보면 워낙 국정 철학을 달리하는 사람들하고 그 행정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그런 국정 철학에 대한 완전한 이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없었을 때 나오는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결이 다른 사람들은 미리 자신의 좀 거취를 조정해 주는 거 이런 그 용단을 내려야 되는 건 아닌가요?
카메라 1 커트, 카메라 2 커트, CG1 아웃, 카메라 1 커트, 3 커트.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또 그게 상식적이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이죠.
예.
이제 임기가 있으면은 그분에 대해서 또 주장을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문제는 아직 이제 검찰 좀 수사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실질적인 행위에 있어서 뭐 과거에 문제됐던 예를 들면 표적 감찰이라든가 뭐 사찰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실제적으로 끌어내리려는 그런 그 행위를 한 것인지 아니면은 당연히
예. 네. 네.
다음은
어떤 적법한 감독권 행사하고 업무의 일환이었는지 이 점에 대해서는 좀 검찰 수사 상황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네.
카메라 1 컷, 잠시만요.
어쨌든 간에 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이 문제는 직권남용이냐 직무유기냐 이게 굉장히 참 미묘하고 쉽지
4 커트, 예.
네.
않은 공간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내리냐 문제일 텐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다가 어떤 위법 행위를 한 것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카메라 3 커트,
네.
그렇지 않고 적법한 어떤 그 행정 과정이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것까지 또 너무 지적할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련의 과정을 보면은 글쎄요, 나중에 결과를 두고 봐야 됩니다만 여러 가지 이제 검찰에서의 움직임도 또 다른 한 측면에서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최근에 돌아가는 여러 정황과 함께 관련해서요.
네.
카메라 one 커트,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 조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 검찰 조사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CG1 아웃, 카메라 two 커트,
다음 소식 좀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one 커트,
다음 소식은 자유한국당 전당대회와 관련한 소식입니다.
싱크 있습니다.
한겨레 육면에서 다룬 기사인데요. 황교안 후보가 지금 굉장히 유력한 후보죠.
Two 좋았습니다. 카메라 two 커트,
자유한국당 당대표 후보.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이제 처음으로 밝힌 겁니다.
카메라 one 커트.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이제 대통령 직무 대행을 했었고요.
좀 나가도 되나?
지금 현재도 사실 이 친박계라고 할까요?
알았어.
친박계 의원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후보라는 측면에서 이런 발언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하여튼 황교안 후보의 이 발언이 자유한국당 전당대회에 다시 또 한번 판을 흔들거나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싱크 있어요.
김창룡 의원님은 이 황교안 후보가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자기 입장을 밝힌 부분이 어떤 다른 배경이 있었다고 보세요?
3 커트.
당연히 배경이 있죠. 이 전당대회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표를 의식한 그런 발언이고 이 발언은 매우 위험하다고 저는 판단하는
이거 지금 자료 그림 날 건데 이거 춤춰 나와야 되지. CG
네.
이유가 국회가 동의를 했고 국회가 결정을 했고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그런 판단을 내린 이런 것을 뒤집는 그야말로 헌법 정신을 부정하는 이야기를 스스로 해서 이 발언은 앞으로 저는 친박표를 얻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CG1 아웃, CG2 in, 싱크 있습니다. 어디 나가야 애니2 스타트. 잠시만요.
네.
이것은 앞으로 논란이 두고두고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3 커트.
저는 이 전당대회와 관련해 가지고 자유한국당이 전당대회를 통해서 국민의 지지를 얻고 수권 정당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했는데
잠시만요. 그림 나왔습니다. 애니2 in 스타트. 출처.
예.
거꾸로 막말과 이런 위험 수준을 넘나드는 그런 발언들이 나오고 있어서 정말 우려스럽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것이 공당에서 공식적으로 이런 위험한 발언들이 나오고 있어서 당내 인사들조차도 이런 막말 수준 그리고 정말 국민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런 수준의 발언들이 나오고 있는 데 대해서 우려를 표하는데 저는 이
네.
이번에 포토콜 좀 갈 거니까 드론 가 있니?
자유한국당이 제1당으로서의 모습을 그리고 품격을 제대로 갖춰주기를 기대합니다.
오케이.
네.
카메라 one 커트.
최근에 이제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당대표 선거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TV 토론이 한창 진행되고 있죠. 어제도 TV 토론이 있었는데 토론과 관련해서 어떤 얘기들, 특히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관련해서 각 후보들이 어떤 얘기들을 했었는지 저희가 준비한 화면이 있습니다.
서버 2. 저부터 네. 예, 맞아요.
살펴보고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서버 2 in start.
박근혜 대통령 돈 한 푼 받은 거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토론으로 지나 들어가면 확인을 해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과연 탄핵이 타당한 것인가 하는 이 부분에
우리 박진아 앵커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라고 전화해놨어요.
관해서는 저는 동의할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
탄핵을 인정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국정농단 세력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국정농단 세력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내년 총선은 탄핵을 인정하느냐 여부를 놓고 과거지향적인 총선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황교안 후보께서 우리 당의 대표가 되면 우리 당은 탄핵을 인정하지 않는
왜 안 들어와?
네, 마지막 카메라 one 커트,
당은
자, 보신 것처럼 세 후보 간에 조금씩 얘기가 다른 측면이 있는 거죠. 특히 오세훈 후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대해서 두 후보와는 완전히 결이 다르고 또 강도 높게 좀 각을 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카메라 3 커트,
먼저 제가 황교안 이 후보께서 하신 말씀에 대한 심각성을 제가 한번 좀 먼저 짚어보고
데미 2 스타트,
네.
싶습니다. 왜냐하면 황교안 전 총리나 이낙연 전 총리가 왜 지지율이 높냐? 많은 사람들이 약간 극단적으로 흐르는 그리고 혐오적으로 흐르는 데서 어느 정도 공인으로서의 책임감과 안정감을 보여줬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이분들이
카메라 3 커트,
네.
지지율이 높았다고 보는데요. 선거 전에 뛰어들으심으로써 그거를 잃어버리신 것 같아요. 본인의 강점이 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되는데
네.
시즌 아웃, 데미 2 in.
이게 개인의 이해와